세계선을 바꿔버리는 토스가 나왔어요.
한화생명과의 경기에서 시즌 1호 초비가 나왔습니다. 캐니언의 과감한 돌진으로 용합 한타가 열리는데요.
화살 그래 지나갔고 화살이 빗나가긴 했고 신짜오가 용맹하게 그리고 빅토르 쪽 빅토르 전면 빠졌고요.
용팔 계산에 먼저 걸었고요. 백화도 한번 궁으로 드리블할 것 같은데.
아 근데 신짜오가 용맹하긴 했어요 지금.
네.
파고 들어가서 근데 그래도 예!
그러면서 샌드위치로 데려갔고
야, 딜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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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러.
나이스 대지윤. 다노궁 다노플.
아.
다노궁 다노플.
야, 뭐야, 얘 궁 있어? 아, 들어가시고.
아, 얘 궁 있어. 일단 다 죽고.
아, 끝내 끝내. 어, 좋았네.
대지윤. 나이스.
실제로 서포터의 덕목 중에 저런 확성기 역할, 응원 역할 중요해요.
예, 그렇죠.
대지훈, 대왕지훈, 우리 미드 최고.
예.
저런 거 뭐 외쳐줄 때마다 힘을 얻는 거니까.
네.
본인이 대지훈 이럴 순 없잖아요.
네. 서포터의 본분을 다하는 모습이었고.